도수치료 이백 번 이상 받아보고 체외충격파도 받아보고 사백만 원짜리 마사지기도 사서 써본 사람이 알려주는 진짜 리얼 후기. 자, 지금 알려드립니다. 제가 왜 도수치료를 이백 번이나 받아봤냐면, 저는 수족냉증에 손발 저려서 밤에 잠도 못 잘 정도로 이 손발이 손끝까지 저려가지고 아플 때마다 그냥 다음날 마사지 받으러 가거나 도수치료 받는 거예요. 도수치료 한 번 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평생 손발 저림이나 통증 결림 없이 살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저 삼십 대예요. 건강 팔찌, 뭐 건강 액세서리 이런 거 믿을 나이 아니에요. 저도 이런 거 진짜 안 믿는 편인데 제가 직접 써보고 효과를 정말 많이 보고 있어요. 저처럼 손발 저림, 붓기, 두통, 목 어깨 통증 있는 분들은 바로 효과 느끼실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테라헤르츠인데 테라헤르츠를 하고 나서는 손발이 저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테라헤르츠를 하고 나서 병원을 가본 적도 없어요. 테라헤르츠 검색해보면 사실 여러 가지 진짜 많이 나오는데 진짜 효과 있는 테라헤르츠는 여기 노블랑이 유일해요.
자,
끼고 있던 거.
십 초 정도 있어 보면
네. 안 붙어. 근데 녹긴 녹았어요. 여기 보시면은.
아주 미세하게, 음, 아주 미세하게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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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노블랑은 파고 들어갑니다.
그니까. 이거는 안 붙죠. 그니까 이게 다른 거예요. 테라헤르츠 노블랑하고 노블랑이 아닌 거하고는 이렇게 다른 거야. 다 같은 테라헤르츠 아닙니다. 노블랑은 다릅니다. 노블랑 테라헤르츠는 라돈 테스트, 오 대 중금속 테스트, 석면 테스트까지 다 통과했어요. 얼음에 뭐 없습니다. 그냥 얼음이에요.
소리도
<laughs> 음. 정말 몇 초 안 지나고 있습니다. 음.
오, 사, 삼, 이, 일.
사, 삼, 이, 일.
어후.
오! 오!
노블랑입니다.
노블랑. 이게 바로 노블랑. 얘도 되나? 어, <laughs> 어, 귀여워. 애기 반지까지. 음. 이게 바로 노블랑. 이런 테스트들도 다 검증을 했다고요? 여러분들, 노블랑이니까 가능한 거고요. 인체에 안전하다는 테스트를 전부 다 받아서 검증을 한 제품이에요. 테라헤르츠는 무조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착용하고 있어야 돼요. 왜냐면 이렇게 영상 보시면 제가 평소에 계속 착용을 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좀 좀 좀 좀 좀 빨간 점들이 혈액순환이 안 돼서 죽어 있어요. 근데 테라헤르츠를 한쪽은 보세요, 여러분들. 혈액순환이 정말 잘 되고 빨갛게 된 거를 볼 수 있는데 또 움직임도 엄청 빠르죠. 이게 바로 혈액순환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른팔이 저리면 팔찌, 왼팔이 저리면 왼쪽, 다리도 마찬가지. 오른쪽 발찌, 왼쪽 발찌, 그리고 목 어깨는 목걸이, 그리고 손끝까지 저처럼 저리신 분들은 반지도 같이 껴주시면 좋아요. 노블랑 테라헤르츠는 끼면 낄수록 좋다. 저희 고객님 중에서는 목걸이 해가지고 허벅지에도 차시는 분이 있어요. 그 정도로 테라헤르츠를 효과를 보신 분들은 곳곳에 알아서 낀다. 테라헤르츠를 하면 우리 몸에 좋은 몇 가지 변화들이 있는데 한번 정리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뇌파의 알파파를 증가시켜서 알파파가 주는 긍정적 머리를 맑게 해주고 혈압을 안정적이게 해주고 집중력을 높여주고 정신적 긴장을 풀게 해줘서 수면의 질도 높여줘요. 두 번째, 테라헤르츠는 혈행 개선에 최고예요. 손발 저리신 분들이나 쥐 잘 나는 분들, 혈액순환 안 돼서 붓는 분들도 필수고, 저도 테라헤르츠를 하고 나서부터는 손발 저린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세 번째, 통증 완화에도 아주 좋아요. 수술 후 왼쪽 목 어깨 저린 분도 테라헤르츠를 하고 통증이 바로 사라졌어요. 제가 건강 팔찌 일도 안 믿었었는데 하자마자 손발도 따뜻해지고 저림이나 통증도 없어져서 믿게 됐고, 이렇게 좋은 테라헤르츠! 근데 저희 라이브에서는 정말 저렴하게 지금 다 하고 있잖아요. 대표님, 저희 그래도 에이에스 다 해주실 거죠?
당연하죠.
아, 또 비싸게만 사야지만 해주는 거 아니죠?
아닙니다. 백 퍼센트 에이에스 일 년 동안은 무상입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핸진마켓에서 구매하시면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기회 잡으세요. 하루라도 더 빨리 테라헤르츠를 만나보세요. 이번 이천이십오 년 여름 신상으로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착용할 수 있는 사이즈로 딱 만 개 한정 수량 출시됐어요. 품절되기 전에 이번 기회 꼭 잡으세요. 왜냐면 노블랑 테라헤르츠 팔찌를 핸진마켓에서 이만 원대로 만나볼 수 있거든요. 아, 이제 이거 떼야 돼. 떼는 것도 찍어줘. 얘 이거 하고 열심히 이렇게 뗀다.
이거 봐봐, 이게, 이게, 이게 박혀 들어가, 지금.
그러니까 이렇게 박혀가지고.
이거 지금.
음.
이게 열로 녹여야 돼, 열로. 이게 안 된다고, 이게.
<laughs> 이거 너무 웃겨. 이거는 옆에, 옆에 보면은 <laughs> 이거 칼이에요? <laughs> 칼이야, 칼. 이거 봐. 와. 완전. 이거 봐요. 와. 이거 물 뚝뚝 떨어지는 것 봐. 응. 바로 이거 봐봐. 바로 흘러내린다, 흘러내려. <gasps> 와. 어.